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단순한 반도체 지주사로 보기는 힘듭니다. 로봇 value chain으로서 주목을 받고 또 기업에 대한 어, 가치가 재평가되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돼요. 그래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어, 최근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는데 일단은 이렇게 보면 이제 박스권으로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한번 조정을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엄청난 물량이 들어오면서 강하게 이제 끌어올렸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어가고 있죠. 역사적 신고가를 만든 종목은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만큼 힘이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매집을 해서 올린 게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이제 집중적으로 물량이 들어오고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면서 강력하게 올렸기 때문에 이 기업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렇게 이제 흘러내려올 가능성 거의 없다. 현재로서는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물론 시간이 되면 조정은 줍니다. 어떤 종목이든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니까 결국은 크게 상승이 나오더라도 일시적으로 조정을 줄 때 이때는 좀 대응을 잘 해가야 돼요. 뭐 그런 부분은 저희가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이 구간에 있어서 세력이 엄청나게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 때문에 결국은 올라간 거예요. 아무리 이제 기업의 가치가 이제 재평가되고 하더라도 세력이 들어와 있지 않으면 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결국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는 돈의 집합체, 즉 세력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요. 그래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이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고 역대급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고점 부분에 있어서 여전히 이 많은 세력들이 나간 흔적이 없다는 거예요. 세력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와요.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린 거기에 편성해서 투자를 해가는 거고, 결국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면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상승이 나왔는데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없기 때문에 이 원익홀딩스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일시 조, 일시적 조정은 언제든지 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계속 체크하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이십이 평선 이탈하게 되면 육십이 평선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다고 했죠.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은 없지만 여기서 그렇다고 해서 매수하기는 좀 힘들고 이십이 평선 올라올 때 매수하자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이제 꺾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기서는 다시 이제 방향성이 나온 거죠. 그리고 크게 상승이 나왔고, 어, 최근에는 이제 이십이 평선 살짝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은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이거 이탈하게 되면 다시 이제 육십이 평선까지 눌러주게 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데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혹시나 이 이탈했을 때 육십이 평선까지 내려오게 되면 마이너스로 전환이 될 수도 있죠. 그런 분들께서는 적당하게 이제 대응을 좀 해야 됩니다.
어, 굳이 이제 마이너스를 끌고 갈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바닥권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것저것 다 무시하고 그냥 계속 가져가면 됩니다. 충분하게 수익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그래서 우리 이제 신규 매수로 생각한다면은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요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하락 추세까지도 살짝 돌파를 하면 좋겠어요. 그럼 이런 상승이 다시 한번 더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집중해서 보시고 언제든지 지금부터는 조정을 줄 수 있다는 전제하에서 대응을 해가야 됩니다. 일시적 조정. 일시적 조정을 주더라도 그 하락폭이 적진 않아요. 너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만 좀 대응을 좀 잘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드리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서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원익홀딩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그렇게 이제 손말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이십육 년에 가장 많이 오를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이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저 남프로와 함께한 텔레그램인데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를 해가야 되는 내용도 있고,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우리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죠. 그런데 모든 종목들이 다 급등하는 건 아니에요. 똑같은 테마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 테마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테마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다 해드리겠지만 그것보다도 이 종목 위주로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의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맥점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잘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단타는 이제 그때그때 이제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대응하지 못하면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보다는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그리고 테마별로도 저희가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잖아요. 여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되는 기초적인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이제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노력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손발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해요. 일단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준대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름 확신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그때 저희가 종목 추천해 드릴 때 이 기법과 노하우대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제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행동을 옮겨서 수익을 남겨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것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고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해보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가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저희들에 대해서 잘 모르죠. 그리고 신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저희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관계거든요. 이 관계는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절대 바뀌지가 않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증명을 해드려야 되는 그런 관계 속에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지껏 그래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시간을 두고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고 생각이 든다면, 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런 과정이 있었어야, 있어야 서로가 이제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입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주말 사이에도 확인되면 바로바로 초대를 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뵙고 앞으로 이제 더 많은 정보 또 더 많은 종목 추천으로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갈 수 있도록 최선을 좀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아직도 뉴스 보고 주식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솔직하게 답이 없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돈 되는 종목은 뉴스 나오기 전에 이미 끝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시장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즘 시장에서 사람들이 이런 말 많이 하죠. 왜 이 종목은 안 올라갈까요? 실적 좋은데 왜 빠질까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 질문 자체가 이미 뒤처져 있다는 증거예요, 사실은. 지금 시장은 실적도 아닙니다. 테마도 아니에요. 그 뭐가 문제일까요? 정확하게 아셔야 되거든요. 바로 세력이 매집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전부예요, 사실은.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고 하는 건 결국 이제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세력 매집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종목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최고의 저평가 구간입니다. 실적, 자산 대비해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그리고 세력 매집도 완료 단계예요. 거래량이라든지 차트, 변동성 전부 다 의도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세력의 의도가 명확하게 엿보이는 흐름이죠.
그리고 오조 규모의 대형 계약이 임박해 있습니다. 이미 업계 쪽에서는 사실 다 아는 이야기이긴 하거든요. 어, 공시는 이제 시간의 문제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잘 모르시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 개인들이 좀 알기는 힘들어요. 그 다음에 외국인이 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포지션을 잡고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명확하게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종목이 안 갔을까요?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왜 아직 조용하냐? 개미를 더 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세력은 절대 개미가 물린 상태에서는 오조짜리 계약을 터뜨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부러 주가를 눌러주고 그다음에 지루하게 만들죠. 별것 없네 소리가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만에도 차트가 바뀌어버려요. 그럼 이런 구간에서 따라 붙기도 힘들어요. 개미들 입장에서. 결국은 이제 놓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이 풀 매수를 했잖아요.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이 의미를. 단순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게 아니에요. 연속 매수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격 밀릴 때도 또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량도 절대 안 던지고 있어요. 이건 단기 매매가 아니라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그 외국인은 기대감으로 사지 않습니다. 유튜브 보고도 안 사요. 그 계약, 수주, 실적 확정된 거 아니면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영상에서 공개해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한다? 그거는 종목 망치자는 거와 똑같아요. 사람이 몰리고 잡음이 생기고 세력 시나리오가 완전히 깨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게 될 거예요. 단순하게 이제 종목명만 던져주는 건 아닙니다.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 매집이 끝났다고 보는 근거, 그 이유, 그 다음에 오조 계약이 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또 어느 구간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분들에게는 솔직히 이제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하루 만에 이제 상한가를 기대하거나 손절 라인을 못 지키거나 또 남탓부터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이 종목 줘도 중간에 다 던져요. 그래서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기다릴 줄 알고 남들 관심 없을 때 미리미리 다 준비하고 한번 올 때 제대로 먹고 싶으신 분들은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선물이 될 겁니다. 인생 역전 그렇게 쉽, 어렵지 않아요. 이런 종목들 일 년에 두세 번만 하면 됩니다. 그럼 자산이 큰 폭으로 늘어나게 돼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만족할 만한 수치까지 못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을 내고, 때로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세력 매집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일단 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무한정 드릴 수는 없어요. 이거는 뭐 너무 많이 개미들이 붙으면 또 세력이 의도적으로 빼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삼십 명에만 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어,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또 더 좋은 종목이 있으면 별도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